제가 어제 그 일반 음료를 다 모아서 오늘 이제 미션 음료만 석 잔이 남았거든요. 그래서 그 석 잔을 다 채우고 상품을 수령까지 해가려고 네, 오늘 운동 끝나고 바로 왔습니다. 스타벅스 굿즈를 하루 만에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모르는 분들도 아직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까 하는데 굿즈를 받으려면 20잔의 음료를 마셔야 되잖아요. 그 20잔 중에서 17잔은 그 일반 음료, 그리고 석 잔은 미션 음료인데 17잔의 일반 음료를 에스프레소로 구입을 하면 돼요. 17잔 에스프레소로 달라고 하면 매장에서 주거든요. 그러면 텀블러를 하나 가져가셔서 17잔의 에스프레소를 받으면 17개의 그 frequency가 완성이 돼요. 그리고 나서 그러면 석 잔의 미션 음료만 채우면 되잖아요. 이 미션 음료는 프라푸치노 아니면 blended 그리고 reserve 메뉴 이렇게 포함이 되니까 이 석 잔을 그 안에서 이제 채우면 되는데 미션 음료 중에서 가장 뭐 저렴하다고 알려진 게 요거 바닐라 크림 프라푸치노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석 잔을 구매하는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아니면 뭐 다양하게 시켜 먹고 싶으면 다양하게 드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난 좀 돈을 아끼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바닐라 크림 프라푸치노 석 잔이랑 에스프레소 17잔을 구매를 하시면 하루에 20개의 frequency를 다 채워서 그 당일에 굿즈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네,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고 요즘 이번에는 또 예약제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frequency를 다 모으니까 바로 그 예약을 하라는 창이 뜨더라고요. 알림창이 떠서 바로 그 자리에서 재고가 가능한 그 근처 매장을 찾았더니 저희 집 인근에 이 재고가 남아 있다고 해서 음료를 사서 바로 다른 매장으로, 제가 샀던 그 매장에는 이미 재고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frequency 행사를 시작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도 좀 솔드 아웃 된 곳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정말 받고 싶으면 빠르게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하루에 20잔까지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셔서 내가 원하는 상품을 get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에스프레소를 이렇게 저는 아이스팩에다가 담았거든요. 그래서 얼렸어요. 이렇게 얼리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아이스 라떼를 만들어 먹으면 되죠. 우유 딱 넣으면은 아이스 큐브 라떼 되거든요. 많이 이제 카페에서도 아이스 큐브 라떼 팔잖아요. 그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, 또 아니면 이거를 그냥 뭐 따뜻한 물에 좀 희석해서 먹으면 아메리카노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전혀 에스프레소를 샀다고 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이런 꿀팁입니다. 꿀팁. 네. 보면 이렇게 로고가 스타벅스라고 예쁘게 써져 있고, 그리고 또 여기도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. 비닐을 벗겨내면 더 선명하겠죠? 요거 이렇게 열어서 보면 이렇게 내부가 이렇게 있어요. 네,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긴 하는데 뭐 이거를 이렇게 네. 요 방향으로 요렇게 내리시면 되는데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뭐 요렇게 나누셔도 되고 그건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됩니다. 지금 보면 이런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뭐 커스텀으로 꾸며도 되고 뭐 이렇게 뭐 해도 되고 뭐 이렇게 꾸미라고 주셨어요. 근데 저희 집에 맥주가 없어가지고 뭐 이런 뭐 식혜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요. 제가 볼 때는 이게 한 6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보통 뭐 캠핑 갈 때들 많이들 이런 걸 사용하시니까 한 2인 가구에게 딱 맞춤인 것 같은데, 만약에 이런 요즘은 뭐 밀키트 같은 거 많이들 이제 드시니까 이렇게 넣고, 그러니까 굉장히 좀 작은 느낌인데 이 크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거지 따로 이렇게 비닐팩에 넣어서 가면은 뭐 가능할 것 같거든요. 어쨌든 뭐 요거 이렇게 하나랑 뭐 이런 음료들, 여기 근데 뭐 얼음이나 이런 걸 좀 채워야 되니까 엄청 많이 수납이 되는 느낌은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닫아서 들면 되겠죠?
제가 미션 음료를 이렇게 석 잔을 시켰는데 카라멜 프라푸치노, 바닐라 크림 프라푸치노, 또 피치 레몬 blended 이렇게 시켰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는 먹어봤지만 요건 자주 이제 사 먹었는데 요 두 개는 처음 주문을 해봤어요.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혹시 메가톤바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카라멜 프라푸치노 진짜 좋아하실 것 같고, 좀 당이 떨어졌다, 당을 좀 충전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요거 정말 강추합니다. 네. 그리고 요거는 처음 시켜봤는데 그냥 이제 밀크쉐이크 맛이에요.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밀크쉐이크보다는 좀 연한 우유 맛이어서 우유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그냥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여기에 에스프레소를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이걸 사봤거든요. 네, 내일 한번 먹어볼까 싶고, 일단 좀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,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. 딱 봤을 때 약간 이제 분홍분홍한 느낌이 좀 있어서 보기도 좋은데 맛도 있어요. 좀 달달하고 또 복숭아 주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 또 이거는 젤리랑 그 복숭아 과육이 들어있어서 그 과육을 씹는 맛도 있고 좀 더 재밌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피치 레몬 blended는 그리고 탄산이 없으니까 탄산을 안 좋아하는 분들도 그냥 먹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네, 요거를 이렇게 벗겨서 얼릴까 싶습니다. 전혀 흐르지 않습니다. <laughs> 졸지에 랩 광고하고 있네요. 이렇게 좋죠? 이렇게 해서 보관하면 냉동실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냉동 보관을 하겠습니다.